네, 안녕하세요. 지금 오늘이 뭐 3일째인가요? 저기 파이코인이 이제 뭐 상장한다. OKX 거래소를 통해서 상장을 한다라는 게 공시가 난 지 3일째죠. 이제 하나둘씩 윤곽이 밝혀지고, 저희도 오늘 이제 파이 학교 하면서 같이 이제 OKX 거래소 전부 가입하는 거 같이 했습니다. 뭐 사무실에서 와이파이 선 하나 갖고 여러 명이서 하다 보니까 속도는 늦었지만 아무튼 다 했는데, 이게 왜 OKX 거래소였나 했더니 그게 이유가 그 2월 8일 날, 그러니까 얼마 안 됐죠. 2월 8일 날 정식 공지가 된 게 MiCA, 그러니까 Markets in Crypto Asset Regulation, 그리고 유럽에서 그러니까 2022년도 10월 달에 2년 내로 유럽에서 그 유로에서 이거를 그 2022년 G20에서 그때 스페인인가 어디서 할 때 그랬죠. 암호화폐 규제 법안 만들겠다 그러더니 그거를 작년 10월에 만들고, 그리고 이제 대중들에게 본격적으로 이게 풀린 게 2월 8일인가 봐요. 10월에 만들어졌으니까. 이렇게 보니까 예, 그동안 2년간 열심히 해왔던 후오비가 제가 며칠 전 영상에서 올렸던 파이코인의 KYB 정책에 안 맞아서 탈락이 된 거더라고요. 바이낸스도 업비트도 아직까지는 그걸 못 맞추고 있나 봐요. 그러니까 기존에 뭐 한국에 이제 이상한 코인들 거래소에다가 코인 세력하는 후배들 얘기 들어보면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게 상장하려면 한 20억 줘야 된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거래소가 갑이었다고요. 당연하죠. 뭐 신세계백화점 면세점, 롯데백화점 면세점, 호텔신라 면세점 들어가려면 걔네 갑이잖아요. 걔네들이. 그러니까 거래소가 갑이었죠. 그런데 파이코인이 처음으로 거래소 주도의 판을 흔들어 버린 거죠. 이게. 뭐 갖고 흔들었냐? KYB 가지고. KYB의 근거는 뭐냐? MiCA. MiCA라는 게 뭐냐? 유럽 EU에서 만드는 Market in Crypto Asset Regulation, 여기더라고요. 여기에서 탈락한 거더라고요. 후오비나 뭐 바이낸스나. 이거를 정해진 시간 내에 빨리 하지 못하게 되면, 그러니까 후오비가 서둘러서 어제 우리 그 상장 폐지 청산하고 원래 파이코인으로 주기로 했던 거를 USDT로 주기로 하고 상장 폐지한다고 발표했던 거는 지금 빨랑 MiCA 기준에 맞춰야 되는 거죠. 업비트도 마찬가지일걸요. 이거 3월 14일까지 준비가 되면 니네들한테 기회를 주고, 안 그러면은 뭐 또 6월 28일 가게 될지도 모르죠.
이 OKX 거래소가 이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기억하시나요? 그러니까 뭐 이거 뭐 이렇게 OKX 거래소 가입, 뭐 OKX 거래소 가입 다들 뭐 이렇게 뭐 다우월드님, 리에이스님, 코인시드님, 또 뭐 파이티비님 뭐 이런 분들 다 올려주신 거 아니에요? 파이꿈, 파이파크월드 이런 분들. 그래서 저희도 왜 뭐 <clears throat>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혼자서 하려면 좀 그렇지만 여러 사람이 모여서 하면 괜찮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 20, 30분 모여서 이제 같이 쭉 했지요. 같이 쭉 했고, 근데 이제 그 지갑을 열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0.01 파이씩 한번 OKX 거래소 보내는 거 한번 그것도 이제 오늘 이제 여러 뭐 빨간불일 때도 여러 명이 건너가면 겁날 게 없듯이, 그러니까 이제 오늘 다들 모여서 이거를 했어요. 왜 OKX 거래소였냐 이거요. 그때 2월 21일 날 공식 시행한다는 파이 네트워크의 KYB에 Know Your Business에 다 통과를 못했더라고요. 바이낸스도 업비트도 후오비도 아무도 파이 네트워크에서 요구하는 KYB 요건을 이게 충족이 안 됐는데 OKX는 이게 충족이 됐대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 올릴 때 야, 이거 99불 이거 너무 약하다 이거. 이거 KYB까지 하는데. 그런데 이 KYB를 야, 이게 KYC는 우리처럼 채굴하는 사람들한테 얘네들이 들이밀었는데 KYB는 이걸 거래소한테 들이밀은 거예요. 거래소한테 들이밀다 보니까 요건이 안 되는 거야. 유럽에서 만드는 뭐 바이낸스니 무슨 크리켓이니 뭐 쿠코인이니 하고 싶어도 야, 니네 MiCA 규정에 안 맞잖아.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이게 MiCA 규정에 다 나가리 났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거래소들이 완전히 을이 된 거죠. 무엇의 을? 파이의 막강한 영향력과 파이가 갖고 있는 KYB 도덕적 요건에 다 걸려버린 거예요, 여기에. 이거로 안 됐더라고요. 이게 MiCA인데, MiCA가 이제 뭐의 약자냐면요. MiCA, A Rundown of CASP's Approval. 그러니까 올해 1월 달, 작년 10월 달에 돼서 작년 10월 달에 합의를 봐서 이게 2월 8일 날 나온 거예요. 근데 10월 달에 파이 네트워크 측에서는 정보를 입수했겠죠. OKX는 정보를 입수하고 빨랑 규정을 바꿨겠죠. 가상자산 규제 법안인데 MiCA가 Market in Crypto Asset, 가상자산 내에서의, 가만있어, 정확히 해야지. Markets in Crypto Assets Regulation, 그러니까 가상자산 규제 하에서의 시장. 그러니까 이 자를 그냥 거래소 시장에다 갖다가 들이밀으니까 후오비니 바이낸스니 뭐 나머지가 하나도 안 되는 거죠. OKX만 된 거더라고요. 그리고 CAPS는 뭐냐면 Market in Crypto Asset이 MiCA고요. All Crypto Asset Service Provider. 그러니까 service provider가 뭐예요? 거래소잖아요. 그러니까 거래소는 어떤 것을 했어야 된다라는 규정이 2월 8일 날 공개적으로 release 됐으니까 며칠 되지도 않았잖아요. 그죠? 며칠 되지도 않은 거예요. 이거를 사전에 이제 정보망에 다 있었겠죠. 이거를 준비를 했고 이거를 OKX도 빨랑 준비를 했겠죠. 근데 바이낸스니 뭐 쿠코인이 우리나라 업비트니 얘네들 아무 생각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파이를 못 먹은 거죠. 거래소가 갑이었는데 완전히 이 파이가 갖고 있는 KYB로 거래소들이 전부 의뢰돼 버린 거예요. 엄청난 사건이죠. 대단한 대단한 일이죠. 그래서 이게 가상자산 규제, 이게 여태까지 암호화폐는 이게 굉장히 적대적인 규제를 많이 했잖아요. 미국 바이든 정부 때도 그랬고 우리나라도 지금 최근까지 적대적인 규제를 굉장히 많이 했죠. 근데 이 가상자산 규제법이 새로 나오면서 이런 적대적인 규제가 아니라 우호적인 규제, 소비자를 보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반암호화폐적이 아니라 친암호화폐적인 법안이 나온 거죠. 2023년 4월 20일 날 유럽 의회에서 비준이 됐고, 세계 최초의 framework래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제 기억나요. 2022년 10월에 스페인 G20에서 보고가 됐고 2023년 4월에 됐고 이거를 실제로 한다는 게 2024년부터 2025년도부터 있었나 봐요. 그런데 이거를 OKX는 한 거예요. 파이코인은 그 자기네 로드맵 조건 3 외부 조건이 그래갖고 OKX가 되고 나머지는 끽소리도 못하는 거죠. 2년간 쌩 고생했던 후오비는 아무 소리 못하고 상장 폐지하고 파이는 필요하니까 파이로 줄 수는 없고 USDT로 주는 것으로 어제 그냥 오사마리를 져버린 거죠. 여기에 걸린 거더라고요. 보니까 전부 다.
라이선스, 그래서 MiCA 구성 요소가 라이선스 요구사항, stable coin, 뭐 자산 담보, ICO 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규정이 여기에 MiCA 규정에 나와 있는데 지금 ICO 하는 거 아니에요. 이제 2월 20일 날 ICO 하는 거잖아요. open mainnet 하면서 정식 상장이잖아요. 그게 ICO잖아요. 그러니까 이 유럽에서 정한 규정에 안 된 거죠. 이게 파이가, 그래서 이번에 KYB를 그렇게 중요시하게 얘네들이 했나 봐요. 그래서 그때 큰 것만 보게 되면 뭐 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올릴 거고, 또 우리는 뭐 이런 게 또 꼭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걸 하면서 어제까지만 해도 꼭 OKX 할 필요 있나, 뭐 천천히 이제 다 하겠지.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했는데 지금 거래소가 여러 가지로 저런 이제 MiCA 규정에 맞추려면 자기네들도 바꿔야 될 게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두 달 내로 업비트나 뭐 한국의 뭐 어디나 이런 데가 된다라고 얘기를 못 하죠. 그래서 OKX 독주 체제가 제법 갈 수도 있고, 안 그러면 파이를 빨랑 해야 되겠다라고 자기네들이 맘먹으면은 거래소 자체가 환골탄태를 해야 되는 거죠. 완전히. 거래소를 자꾸 흔드는 거예요. 대단한 게임인데 보니까 내용이. 저는 그냥 OKX가 뭐 세계 3위라고 그러고 골드만삭스가 주주라 그래서 그냥 짱깨들이 하는 거지만 그래도 이제 뭐 믿을 만한 짱깨다 이렇게 해서 하는 줄 알았더니 유럽 의회에서 만드는 자산 관리 규정에 대해서 딱 그러니까 파이랑 맞는 거죠. 파이랑 맞는 거죠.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KYB라는 개념 자체도 명확하지 않았는데 MiCA에서 KYB를 만드는 거예요. 그거를 파이가 KYB를 한 거고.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증, 뭐 우리나라도 사업자 등록증 번호가 있고 법인 등록증 번호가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권 번호가 있고 운전면허 번호가 있고 자동차 라이센스 번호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것처럼 이게 그런 거 다까지 요구되는. 그런데 서비스 업체들, 서비스 provider들, 거래소에 대한 거는 제 1순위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나가리 나고 OKX가 된 거죠. 저도 사실은 야 이렇게 개 막노동 해갖고 KYC를 해놓고 거래소들은 엉망인데 야 이게 왜 꿀 발라놔가지고 똥통에다 담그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거래소를 이렇게 해서 OKX가 이런 MiCA 규정에 맞는다. 그러니까 파이코인의 철학과 같은 거죠. 전 세계 거래소를 다 흔들어 버리는 거 아니에요. 엄청난 일을 하는 거지.
그래서 미카가 이제 라이선스 요구사항이 일단 ICO, 딱 ICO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딱 나오니까 파이코인 지금 ICO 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에 맞추고 있는 게 OKX밖에 없대요, 지금까지는. 그래서 여기랑 하게 된 거래요. 얘네들하고 미리 뒤로 다 했겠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역시 이제 자금 세탁 방지, 테러 자금 조달 방지, 그리고 소비자 보호. 그죠? 정말 거래소들, 먹튀 거래소도 많고 소비자 보호 안 되고, 이렇게 우리나라 업비트니 무슨 코인원이니 뭐 손가락 잘못해갖고 뭐 하나 잘못해서 다시 찾으려면 이게 9천을 헤매요. 엄청나게 힘들어. 소비자 보호가 형식적으로만 있어. 보험회사랑 똑같아. 가급적 안 줄라 그래. 그래서 이 소비자 교육 규정, 그다음 감독 규정 이런 거를 이제 유럽 연합에서 만들었네요. 보니까 유럽 증권시장 당국하고 여기에 맞겠다. 그래서 미카가 가상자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뭐냐. 이게 유럽뿐만 아니라 유럽에서 표준화됐지만 전 세계에 다 표준화되고 거래소하고 지갑은 다 바뀌어야 된다. 거래소와 지갑은 이 미카에서 요구하는 새로운 요구사항을 수용하기 위해서 플랫폼을 아주 수정해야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업비트건 뭐 코인원이건 뭐 코빗이건 바이낸스건 뭐 쿠코인이건 뭐 크라켄이건 파이코인을 자기네들이 거래하고 싶으면 바꿔야 될 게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개인 투자자는 강화된 소비자 보호와 투명성 향상이죠. 그러니까 파이코인 KYC처럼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봐요. 그래서 지금 이미 지금 OKX에 저도 오늘 여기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하고 해보니까 거기에는 이왕이면은 운전면허증으로 하세요 라고 나와 있는데 오늘 모이셨던 분 중에 한 분이 그래도 파이코인에 KYC 했던 거랑 똑같이 거기에도 운전면허증으로 했으면 운전면허증으로 하고 여권으로 했으면 여권으로 하라고 누가 그래서 그분은 그렇게 했대요. 근데 거기에 영어로 보게 되면 운전면허증으로 하십시오. 가급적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운전면허증으로 그냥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얼굴은 막 우리처럼 뭐 위로 돌리시오 내리시오 이런 건 아니고 얼굴만 정면으로 찍는 게 하나 있고, 생체 정보, 뭐 저 같으면 지문, 그러니까 파이 코인처럼 그렇게 막 살벌하게는 안 해도 얼굴하고 이렇게 해서 하더라고요. 아마 그런 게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비자를 보호하고 시장에 어떤 이제 결점이 없는 거죠. 시장에 결점이 없는 정책을 취하고 있다. 미카에서 하는 게. 그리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앞으로 기관 투자자들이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을 보게 되면 아까 보게 되면 이제 적대적 규제에서 우호적 규제로 바뀌고 그다음에 개인 위주의 시장에서 기관 투자 위주, 법인 위주의 증가로 바뀌었잖아요. 이게 그다음에 이게 전략자산 트럼프 대통령이 나오면서 전략자산 개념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태까지는 투기적 수요만 있었잖아요. 그런데 파이코인이 거래적 수요를 모토를 들고 나와서 생태계에서 쓰는 걸 했잖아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예비적 수요로 들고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지금 비트코인이나 믿을 만한 암호화폐를 전략자산으로 비축하겠다 그러니까 이미 17개 나라에서 우리도 하겠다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비트코인 플러스 몇 개를 지금 230개국이 전부 어느 정도는 갖고 있을 거라. 예비적 수요가 어마무시하게 늘어나는 거죠. 거래적 수요나 투기적 수요가 아니라 그 기관 투자 증가에 대비한 법안이 미카 법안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합법화와 혁신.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이 유로 여기에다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생각해 보세요. 유럽이 32개 나라잖아요. 30 몇 개 나라잖아요. 근데 미국에다가 맞추게 되면 미국 한 나라잖아요. 근데 유럽에다가 맞추면은 230개국의 하기가 쉽죠. 그리고 아프리카나 아시아에 유럽 식민지 했던 나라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유럽이 되면 아프리카 50 몇 개국하고 저 중동 저기 한 중동 한 30나라하고 아시아 쪽에 한 너댓 나라 정도는 그냥 그 법안에 들어갈 거라고요. 아마 그래서 미카 법안을 채택하게 된 것 같아요. 아직 미국에서 안 나오고 한국에서 안 나와서 파이코인이 얘네들이 이거 어떻게 하려나 제3조건은 그랬는데 벌써 작년 10월인가? 아, 맞아요. 맞아요. 작년 10월에 로드맵 1, 2, 3 중에 3 때문에 우리가 mainnet을 연기하지는 않는다라는 거 작년 10월에 공표했거든요. 그러니까 작년 10월 달에 유럽 의회에서 이 미카 규정이 나오고 그 미카 규정이 나왔을 때 OKX랑 그때부터 준비한 것 같아요. 작년 10월부터. 석 달 준비한 거, 석 달. 그러면 다른 지금 업비트니 바이낸스니 얘네들 이게 3월 14일 날이면 다 할 것 같다라고 제가 어제 얘기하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내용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미카도 이제 여기에 보게 되면 업비트나 다른 이제 한국 뭐 바이낸스니 후오비가 완전히 꼬리 내리고 그냥 청산해 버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미카가 이거 하려면은 몇 개 이게 과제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규정을 준수하려면 비용이 엄청나게 든대요. 거래소들이. 거래소가 이 비용, 이거 거래소가 뭐 비용 거진, 아니 한 2년 전만 해도 업비트가 한 40억에 팔자 나왔었거든요. M&A 시장에. 어떻게 보면 떼돈 버는 것 같지만 장이 좋아지면은 떼돈을 벌고 장이 나빠지면 안 되니까 비용이 엄청나게 증가한다라는 거예요. 돈 들어가니까 아무나 못 한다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리고 이게 pseudonym, 이거는 뭐더라? 이게 뭐더라? Pseudonym이 가명. 그렇죠. 택도 없다라는 거지. 가명이나 그러니까 미카의 엄격한 자금 세탁 방지 고객 성향으로 이게 참가자의 가명성이 상실될 수 있다. 안 된다 이제는. 그러니까 이런 KYC를 그냥 좀 대충대충 해서 갖고 있던 그런 것들, 지금 지갑인데, 가령 예를 들어서 그 사토시 나카모토 지갑은 누군가의 이름으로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누군지 몰라. 지갑 주소는 있어. 근데 이게 진짜 사람인지 봇인지 아무것도 몰라. 이제 그게 안 된다는 거야, 미카에서는. 미카에서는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제네시스 코드 있잖아요. 제네시스 코드 있는데 지갑 주소는 있어. 그래서 해커들이 들어가서 보려면 볼 수도 있어. 그런데 누구 건지는 몰라. 그러니까 못 찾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안 된다는 거야, 이제. pseudonym이 안 된다는 거예요. 확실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모든 게 안 되는 게 아니지만 가명성이 감소한다. 이게 거래소한테는 참 힘든 얘기다. 아마 바이낸스니 이런 데서는 이게 안 됐을 거예요. 비용도 증가하지만 이 pseudonym, 그 다음에 과잉 규제 우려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일부 업계 참가자들은 시장 참가자들의 광범위한 법적 요구 사항을 충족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이러한 규제가 혁신과 경쟁을 억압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 그렇죠. 그동안 등 따시고 배부르게 지멋대로 잘했지. 근데 미카 규정 딱 만들으니까 되는 놈이 없는 거야. OKX밖에.
그리고 중소기업들 뭐 잘 아시겠지만 우리 KYB가 돼도 저만 해도 법인, 요즘 신생기업이 은행에 가서 법인 계좌 못 해요. 우리나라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소기업하고 중소기업은 야, 우리는 암호화폐 못 한다는 거 아니냐 이런 것처럼 중소기업을 위한 시장 장벽도 된 게 이런 단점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비용이 증가하고 가명이 확 줄어야 되고 규제가 너무 심하고 중기업과 소기업은 진입하기가 어렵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했다는 거 아니에요. 파이에서. 그러니까 거래소들이 꼼짝 못하는 거죠. 그런 거더라고 내용이. 그러니까 완전히 이거는 저기 뭐야 그 미국의 SEC 의장 거래소 보고 계속 그런 거 아니에요. 야, 니네 저기 비트코인 빼놓고 다 상장 폐쇄시켜. 그러면 니네 오케이 해줄게. 지금 그런 거 아니에요. 계속. 근데 권력의 힘으로 못했는데 지금 거래소를 다 흔들어 버리는 거야. 파이코인. 대단한 게임을 벌린 거죠. 네, 그러니까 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